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풀방인데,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사고 난 줄 알고. <laughs> 어, 오늘 정말 호화 게스트들 대참여해 주셨습니다.
<laughs>
오늘 나는 잘 지내요. 어, 이번 주도 이렇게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 정말 가장 최다, 어, 패널분들 참가하신 것 같아요. 어, 우선 그냥 위에 있는 순서대로 소개드리면 서원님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원님. 그리고 디노님, 디노님 계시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애니님 계시고, 네, 은하님 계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캐서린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이렇게 호화, 진짜 호화 풀방, 어, <laughs> 이게 그런 패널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 정말 컨텐츠가 기대가 되네요. 어, 기대가 <laughs> 되고, 일단은 굉장히 컨텐츠가 꽉 차게 진행될 것 같아서 바로 일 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알아봐요 대나무 숲인데요. 이번 테마는 통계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 보시면 뭐 이런 곳에서도 통계를 사실 보실 수 있는데, 이 우리나라의 이제 등록 장애인 수는 통계에, 통계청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숫자죠. 매년 관리가 되는, 매년 업데이트가 되는 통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장애 유형별로 등록 장애인 수가 매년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계열로 기록이 되는데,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한 번에 좀 알아볼 수 있게, 어, 오늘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게, 과연 우리나라 오천만 명이라고 알고 있는 인구 중에서 정신적 장애인의 범주에 들어가는, 뭐 스펙트럼은 다양하지만 그 범주에 들어가는 인구수가 몇 명일까에 대한 얘기를, 아이고, 방송 사고네요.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이거는 이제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좀 정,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이게, 이 고민이 굉장히 급한가 봐요. 자꾸 이 고민이 뜨는데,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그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정리한 기준으로 통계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등록장애인, 즉 등록을 한 거죠. 구청에 가서 등록을 한다는 전제 하에서 통계청에서 잡힌 숫자만 알려드리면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요. 더 자세하게는 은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은하님.
네, 이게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이천십구 년에 나온 자료인데 이천십팔 년 등록 장애인 현황이 어떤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봤을 때는 우리나라 전체 인구는 오천일백만 팔천 명인데 전체 장애인 인구, 어, 신체적 장애인, 정신적 장애인을 합쳐서는 이백오십, 이백오십팔만 오천 명이 어, 장애 인구로 나오고 있고요.
네. 아, 많죠. 음. 오 퍼센트죠.
이게 네네.
인구의 오 퍼센트. 음.
네, 이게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가 장애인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음.
그중에 정신적 장애인이라고 할 수 있는 지적 장애인, 자폐성 장애인, 정신장애인 이런 장애인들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면 지적 장애인은 이십만 명 정도고 전체 인구의 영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네.
자폐성 장애인은 이만 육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가 자-, 어, 자폐성 장애인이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신장애인은 십만 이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고요.
네.
뇌병변 장애인은, 어, 이십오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정신적 장애인을 총 합계를 내보면은 오십팔만 팔천 명인데 이게 전체 인구의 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한 가구당 한 명의 정신적 장애인이 계시다고 쳤을 때 오십팔만 가구라고 봐도 되는 숫자이죠. 어, 그리고 일 점 일 퍼센트가 등록 장애인 기준으로 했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등록을 안 하신 정신적 장애인분들은 이 숫자에 카운트가 되지가 않고 있어요. 않고 있고 특히 정신장애인 중에서 심한 우울증이라도 등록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분들 등록을 받고 싶어도 이 숫자에 들어가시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실제 저, 신경정신과에서 여러 가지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이라 할지라도 어, 그분들은 등록장애인 현황에 있는 통계청 숫자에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현재 이천십팔 년도, 어, 계산 기, 집계 기준으로 오천백만 명 중에서 정신적 장애를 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의 숫자는 사실 오십팔만 명보다 훨씬 많은 숫자일 거다라는 게 이제 학계와 이 객관적인 중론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시고 계시죠. 이런 통계 사실을 잘 모르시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분들 이 통계를 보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 번씩 저는 패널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떠신가요?
음, 정신적 장애인이 이제 오십팔만 명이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 그러면은 형제가 한 명씩만 더 있어도 비장애 형제 역시 오십팔만 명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 비장애 형제들은 다 어디 있을까? <laughs> 이런
<laughs>
네.
생각이 먼저 드네요.
음.
음.
그렇네요. 어디 계실지 몰라도 이 라디오가 그분들에게 꼭 닿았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다른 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등록 장애인이 아니에요, 형제가.
음.
장애인은
음.
분명히 있죠. 근데 정신장애인이죠.
음.
근데 여기에 카운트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음.
음.
어, 등록을 하면 큰일 날까 봐 이제 그거를 어, 병식이 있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이거를 등록해서 이제
음.
맞아요.
국가 공인 장애인이 되냐 안 되냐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고, 병역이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도 등록 안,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병역을 해결한 사람은 등록 장애인이냐, 이거 yes일 수도 있고 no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실제, 실제 사례가 아, 제 집에 있기 때문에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튼 이 숫자에 포함이 안 된, 어, 정신적 장애인 분들이 훨씬 많고, 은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에 형제가 한 명만 더 있다고 해도 오십팔만 팔천 가구에 한 명씩만 비장애 형제가 더 있다고 해도 최소한 오십팔만 팔천팔백 명은, 어, 비장애 형제가 현재 한국 사회에서 이천십팔 년에 활동하고 계셨던 거죠.
음. 음.
네.
다들 어디 계실까요?
그
<laughs>
지금 진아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지적장애랑 자폐성 장애는 중복을 뺀 거겠지요?
네.
라고 질문 주셨거든요.
어, 중복을 뺀 걸로 봐야 될 것 같은 게 이게 인구, 장애 인구를 카운트하는 거라서, 어, 따로 카운트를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머릿수를 세는 거기 때문에 중복에 대해서 예민하게 기준을 세웠을 것이다
음.
그 저도 저희 형제가 자폐성 장애여서 그 숫자에 먼저 약간 눈이 띄는데 지금 지적장애가 영 점 사 퍼센트, 자폐성 장애가 영 점 일 퍼센트라고 잡혀있긴 하지만 이게 아마 반올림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 지적장애가 이십 명, 이십만 명일 때 자폐성 장애가 이만 육천 명이란 말이에요.
라고 보는 게 맞죠? 음. 네. 네. 네.
그럼
음.
네.
거의 이제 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건데 그 자폐성 장애가 좀 적게 잡힌 것 같아 보여도 이게 말씀하신 대로 등록장애인 현 현황이기 때문에 그 자폐성 장애가 그 아이에게 자폐성 장애라는 진단을 내려주는 경우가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되게 드물었다고 저는 들었어요.
네. 네. 음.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진단 자체를 자폐성 장애가 아니라 이게 애착 장애다.
음.
그러니까 부모 그러니까 어머니에 대해서 애착을 제대로
아,
아.
형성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엄마 탓이다.'라는 건데 그 <laughs> 애착 장애라든지 아니면은 "이거는 지적 장애다."라고 인제 많이 판단 진단을 많이 받아서 그래서 진단 자체가 일단은 많이 내려지지 않았다라는 과거의 그 히스토리도 숫자의 좀 원인일 것 같긴 해요.
네.
음.
감사합니다. 정말 그렇죠. 뭐 한국이 특이한 나라일 리도 없고 세계 공통에서 쓰는 논문의 비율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게 당연한데 그와 비교했을 때 퍼센티지가 낮게 잡힌다는 거는 등록된 장애인의 숫자가 전체 실제 인구에서 정신적 장애로 괴로워하는 가 가구의 수를 전부 잡지 못한다는 결론밖에 나지 않는 거죠. 그죠?
음.
그렇고요. 약간 어떻게 보면 숫자이지만 저는 저희한테는 숫자로만 다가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숫자로 다가오지 않는 거는 왜냐면 숫자에 못 들어가는 사람도 지금 있고 숫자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한 사람의 인생이고 한 사람의 가정이고 또 이 한 하나의 숫자에 또 비장애 형제의 인생이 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단순히 숫자로만 보여지진 않네요.
음,
네.
그쵸.